아, 벌써 얼마나 아픈데.
저것들은
어.
저기 저쪽 있잖아요.
예, 아직 거의 안 들어간
그러니까.
자리 안 들어갔대.
이게 세워지지 않았네.
어머, 산수국.
<laughs>
왜?
이게 눈에 팍 띄었어요.
산수국이잖아. 어머.
여기가 쌤이라 쌤 지금 막혀서 그러는데
어.
아,
여기 보이죠?
네, 거기 샘물 나올 만한 곳이네.
지금도 물 있어. 이게 조금만 산을 하면 물이 마르지 않는 셈이거든요.
아.
예.
어.
아, 촉촉하네.
우리가 이렇게 서 있어야겠다.
그죠?
어머, 시원해.
거기서 사람이 살았다니까 옛날에.
여기 엄청 시원하다.
이야, 여기도 뭐 진짜 돗자리 하나 펴놓고.
물, 이게 샘물, 마르지 않는 샘물이래요.
이게 이제 흙이 다 벗겨서 그러는데
응.
사람이 살았었어요. 물 막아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맞고.
예. 어려웠던 시절에, 어려웠던 시절이 언제 알아요?
아니요, 알죠.
아니요, 아니 그 어려웠던 시절이 아니고 우리가
보릿고개. <laughs>
먹을 게 없어갖고.
배고프고 그런 것은 어려웠던 시절이 아니라
그래.
그러면.
우리가 그 역사 속에 어려움이 있잖아요. 역사 속에. 그러니까 여기 이제 6.25 때, 예, 이제 이렇게
아, 6.25 때. 그냥 여기 그, 저기,
이게 지금 말하면
지금 나오는 그거, 여순 사건도 여기 있었겠네.
그러죠. 지금
그럼 여기까지
고향이니까.
말하면 옛날 막
숨어 있었나 봐.
예.
빨치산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죠?
응.
그런 데 보면 이게
아.
지리산만 빨치산 있는 게 아니라 여기도 그랬어.
그렇다면 지리산 두 개니까.
당연히 소음집자 이런 데 다 빨치산이잖아.
그러니까 뭐냐면 그때는 이제 여기 농간인 사람이 뭘 알겠어요.
그죠?
낮에는 이제 경찰들이 막 잡으러 오고 군인들이 괴롭히고 또 밤에는 또 그 산에서 내려온 사람들이 또 괴롭히고 하니까 이런 데 숨어 사는 거죠.
응. 아.
또 그 사람들도 연대 산에서 살겠고.
그 사람들이 많이 살았겠지.
예.
이제 군인들한테 쫓겨갖고 빨치산들이 이렇게 오잖아.
그렇죠.
옛날에는 이런 데서. 어? 저기 조그만하게 그냥 움막이라고 할 것도 없이 여기 뭐 하나 쳐놓고 짐승들만 안 들어오게 해놓고 여기 물이 나오니까 이렇게 파면 물이 계속 고이겠는데요?
예, 이런 집도 이거 바로 다 걸렸잖아요.
구멍 떠가지고 바로 고였네.
음.
예.
이게 이 가뭄 때도 이렇게 이것만 싹 해놓으면 이제 흙만 있었던 거죠.
이게 우물이지. 흙만 싹 치워내면 저희가 물이 되면 그거는 이제 거기 물 떠서 먹고.
그렇죠, 그렇죠. 예. 저런 게 그때 당시 사람이 썼던 거죠.
오, 그러네, 양동이.
이런 데는 진짜, 아우, 다 썩었다, 썩었어.
낡아가지고, 예.
어머, 세상에. 양동이.
그쵸.
아, 다 썩었어.
이게 결국은 어떻게 보면 우리 역사의 아픔 아니겠어요, 이게?
어머, 보여줘봐. 세상에.
음.
그죠?
예.
지금 여순 사건 그거 관련해서 피해자들 신고하라고 나오대요?
예.
그래갖고 막 TV에도 나오대. 그거 이제 우리 국가에서 책임져 준다고 이제.
예. 보면 그때 이제 얼마나 급했으면 이제 뭔가 가지고 와야 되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살림살이가 이러고
그렇지.
예, 예,
있다는 거잖아요, 이게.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밥도 해 먹고 이게 이제 식기로 쓰는 거죠.
음.
근데 이게 스스로 한쪽이 다 달아져가지고.
얼마나, 예. 아이고,
그래도 이제 살아남아가지고 그분들이 또 물론 안타깝게 저기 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지금 또 참 어떻게 역사를 보면 안타까운 일들이잖아요.
예.
그 고생해서 또,
그렇죠.
진짜.
예.
음.
여기 사는 사람들은 뭔 죄가 있었겠어요.
음.
인형을 알았겠어, 뭘 알았겠어.
그냥
침탈을 하는 거라
아, 닭벌을 잡아야 되는구나.
잡아야 되는데 이제 여기는 산속이니까 못 잡죠.
그러면 이제
자기들이 이제 어떻게 이제, 예, 그게 지금 몰려 있는 것, 저런 애들이 이제 방어선을 펼치고 있는 거예요.
방어를 해야죠. 어머, 아, 어,
얘들이 달라드니까.
말벌 같은 거 못 들어오게.
말벌, 호박벌이구나.
그렇죠. 오늘 또 이 촬영에 도움 주실 우리 또 이정금 교수님, 또 우리 이재근 또 이사님 또 이렇게 오셔서 또 도움을 주시겠습니다. 뭐 이분들은 아직 뭐 꿀벌, 벌꿀을 한 번도 토종꿀 채취 안 해보신 분들이라 또 같이 배워보면서 또 본인들 임야가 있으니까 또 내년에 이렇게 설치를 해가지고 또 그곳에서 또 이렇게 벌꿀을 채취해가지고 다른 분들한테 보여주고 또 이렇게 이제 시범 사례가 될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자, 여기 보면 이렇게 지금 그 다른 벌 침탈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벌들이 여기 이제 방어막을 치면서 굉장히 사나워져 있어요.
예, 예,
이럴 때는 꿀벌을 채취할 때 굉장히 주의를 해야 돼요.
네, 네.
미리 말려서 이렇게 해놨다가 쓰면 이제 여기 이제 다른 풀들이 들어가면 좀 독해. 이렇게 벌들이 이제 더 화를 낼 수 있어요.
아, 네.
어.
또 벌들한테 피해갈 수 있고. 근데 이건 이제 쑥은 그래도 좀 이렇게 벌들한테 온순하게 만드는 그런 효과로 쓰는 거니까요.
어, 아, 쑥을 태워서 연기를 내는구나.
예. 예. 이거는 훈증기 역할이에요.
음.
음.
사실 저 혼자 하면 이거 안 하고 해요.
이런 거를 하게 되면 이거 이런 기구를 파나요?
예. 팔죠. 그 양봉 같은 데 가면 이런 거 팔아요.
아, 아. 저 이게 뭔지 몰랐어요. 저번에 한번 한 거
예.
우리도
봤는데.
예.
이거는 나도 보긴 봤는데 이렇게 하는 건지 몰라.
예, 이렇게 누르는 건지 몰랐네. 이거 파는 거구나.
음.
아니야, 다 붙었어요. 요? 테이프요?
그래서 먼저 이렇게 해주면 이제 벌들이 이제 좀 도망간다기보다도 순해져, 순해져.
예. 도망가요? 아, 도망은 안 가는구나.
그렇죠. 자기 집은 절대 안 떠나죠.
음,
사람이 집 나가지 벌은 집 안 나가.
아,
여왕벌이 나가지 않는 이상, 자기 대장이 나가지 않는 이상 얘들은 죽을 때까지 집을 지키는 거예요.
예. 어,
사람들이 마음에 안 들어 집을 나가지.
<laughs>
<laughs> 교수님 이쪽에 오셔가지고, 자, 이렇게 한번, 예, 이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예. 해볼까요?
또 저기는 안 무서운데.
이게 너무 많이 하면 이제 내가 죽어, 내가.
아, 벌요? 예.
<laughs> 내가 숨이 막혀가지고.
그러니까 적당히 이렇게 하고 있으라는 거죠?
적당히, 예, 적당히 조절해서 하시면 돼.
이 정도면 되겠어요?
예. 그것도 말씀하지.
아, 그래요? 천천히.
아무튼. 아마 이런 거, 좋죠.
아, 근데 이거 향기가 괜찮아서 별로 크게 문제될 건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이것을 항상 먼저 채취할 때는 이 꿀이 어느 정도 찬지를 알아야 돼.
예. 확인.
그렇죠. 확인 사살.
예. 확인 사살.
예, 확인 사살을 딱 하고, 이제 이게 이제 왜 바위를 이렇게 많이 이렇게 해놨냐면, 이 오소리가 담비,
예. 아, 얘네들도 와서 먹으려고 달라드는구나.
그렇죠. 이걸 넘겨버려요.
오.
그러니까 상당히 좀 이걸 많이 해놓게. 와, 꿀이 오늘 그득 들었겠는데?
아, 그래요?
예.
아, 우리 오늘 땡 잡았다. <laughs>
이 속에 있다가 쫙
예. 꿀이 많이 들었대요?
응.
예. 자, 한번 한번 들어.
엄청 많이 들었어.
꿀이 엄청 많이 들었대요. 어머, 세상에. 우리 야생꿀을.
그렇죠. 이야. 그러니까 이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우리 임업인들 힘들다 하잖아요.
예.
이건 임업인들만 할 수 있는, 또 임업인들한테만 더 주는 신의 선물.
선물. 예, 신의 선물.
그렇죠? 그렇죠. 이것도 배워다 두셔야지 내년에 또 토종할 수 있으니까 잘 들어봅시다.
예.
자,
와. 꿀 보여요?
그죠?
어머, 벌.
보이죠?
여기다가 캐요?
아니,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요.
예. 보이죠? 그러면 요놈을,
예. 아, 이걸 갖다 놓고, 새로운 걸 하나 갖다 놓고 밑에다가 일단 내렸습니다.
그럴 필요가 없이 여기다 바로 해야 되겠네요.
바로 해도 될 것 같아요.
예. 많이 마십니다.
이거를 지금, 맨 처음에 뭘로 붙여놨어요? 여기를?
안 묻혔죠?
안 붙였는데 이렇게 붙은 거예요?
그렇죠. 이제 그 꿀이 밑에 위가, 예, 자기들이 이제 벌 이렇게 붙여버리죠.
아, 꿀에서. 그러면 지금 그건 뭐예요?
철삭줄.
철사줄.
예.
아. 신기합니다. 어쨌든 벌이 그냥 통만 갖다 놨는데 들어와서 이렇게 한다는 것이.
그렇죠. 자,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꿀이 얼마 들어있는지.
네. <gasps>
그렇죠?
꿀보다 벌이 많은데요?
그래서 밑에는 이제 벌이고, 위쪽에는 이제 꿀.
응. 꿀.
그렇죠. 여기다 해주세요.
여기요?
예. 이게 이제, 예, 너무 많이 하죠. 이게 이제 벌을 우리 다룰 때 거칠게만 다루지 않으면 돼요.
네.
그러니까 충격을 준다든가 탁 때린다든가.
그러면 이제 화를 낸다는 거네요.
그렇죠. 그걸 또 하려면. 근데 이제 다른 우리 잡벌들, 뭐 대추벌이라든가 땅벌들이 있을 때는 또 그러면 안 돼요.
달라요.
예, 걔들은 무조건 도망쳐야지.
걔는 건드리면 안 되고,
예, 걔들은 건들지도 말고, 만약에 우연찮게 건드렸다 나와서 도망가야 돼.
예. 도망가야 돼요. 맞아요.
그렇죠.
저도 어릴 때 산에 산소 따라가다가 벌에 저만 집중 공격을 당한 적이 있어요.
예, 예. 아,
그때 예, 도망을 갔는데 저는 그때는 도망가고 이런 거 몰랐잖아요.
근데 도망가야지. 예, 예, 그렇죠.
앞에가 아빠가 가고 계셨어요. 그래서 저 제일 뒤에 따라갔어요. 누군가 앞에서 벌을 건드린 거예요. 그 순간 그 벌들이 전부 저한테 다 달라들었어요.
이거 한 번만 지금 새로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선을 좀 잡아달래요.
이쪽으로, 아, 이제 반대편으로 와보세요.
반대편으로 와서.
예. 여기다 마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다. 이게 이제 벌이 밑으로 와야 돼. 아니, 이쪽에 선을 잡으셔야 되는데.
응.
저쪽에 가서 선을 좀 잡아주세요.
이거 뭐 그릇 미리
예. 이거 천천히, 이거만 잡아. 응?
아, 이거요?
예, 이 선만 잡아주세요. 확 채버리면 꿀이 상하니까. 딱 잡고 계세요. 그래서 꿀이 상당히 많이 차 있는 거예요.
이걸 잘라내는구나.
예, 잘라내는 거예요.
그게 꿀 때문에 얘가 붙어서 그렇대요.
예.
음.
딱 잡으셨죠? 오케이. 자, 가봅시다. 이쪽 밑에 붙여보세요. 자.
<gasps> 밑에는 다 꿀인데요, 그냥?
그죠?
우와.
와, 대박이네요.
그렇죠.
와, 세상에 이렇게 많은 꿀이.
근데 이것은 이제 굉장히 작황이 좋은 거예요.
진짜, 예, 대단한데요?
예, 벌을 보면 거의 짐작을 해요.
요거 지금
이런 거 처음 봤죠?
우와. 이 텔레비전만 봤던 건데?
와. 이게 철사로 그게 잘라진 건가요, 지금? 그러면?
그렇죠. 방금 자른 거죠. 꿀통이래. 저기.
저는 여기다 계속 할까요?
예.
그 밑에 것도 꿀이 있을 수 있나요?
여기도 꿀이 있는데, 이제 꿀이 한 이 정도만 있기 때문에 이걸 자르면 안 돼요.
예. 이건 얘네 먹게 냅두고, 예, 예.
예. 이제 사람이 너무 욕심 많게 다 가져가면 또 그러지 안 되죠.
벌이 화내겠지요?
자들도 먹고.
잘 먹었다.
우리 사람도 좀 이용하고,
네.
그럼 얘들이 또 내년 새끼를 낳아가지고
여기 위에다가 다른 것을 혹시 올려주거나 그러진 않나요? 다른 상자 하나 더 올려놓으면.
밑에다 올려야죠. 이따가.
아, 위에다 올리는 게 아니라 밑에다 올리는 거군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는 상자를 딱 하나만 가져가네요.
그렇죠. 저거 하나만 가져가는 것도 사실 우리는 엄청난 감사죠.
네. 감사한 거죠. 얘들한테.
예. 이제 여기 한번 조금만 좀 해주세요.
자,
그대로 좀 순하게 놔두고 저쪽으로 갑시다.
네.
들이 사실은 많이 보존이 돼야지.
그렇죠. 여기 좀 뿌려줄까요?
예. 예, 좀 뿌려주세요.
좀 뿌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어차피 이거 뿌려도 괜찮잖아요. 우리한테도 괜찮고.
아, 좋죠, 이것은.
네.
음.
그렇죠, 이렇게.
아, 이렇게 해서 벌들도 도망가면 좋고.
자, 이거 채취하는 것도 이렇게 하세요. 그렇죠.
한 마리라도.
아, 근데 딱 하니까 그 안으로 쑥 들어가는구나.
예.
네. 이게 딱 한 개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이제 벗어버리세요.
아, 예, 예.
덥죠, 더워.
<laughs>
자, 제가 이제 이렇게 했으니까 꿀 시식을 이제 한번 해보시게요.
예. 비켜줄래?
아니요.
나가줄래? <laughs> 그럼 나가주라.
이 정도 꿀이 굉장히 지금 잘 차 있는 거예요.
완전 진짜 꽉 찼어요, 꽉.
예. 이거 한 해발 한 600꿀이 되는데 이런 데서 꿀이 나와야지 오염이 전혀 되지 않는 꿀이 나온 거. 이게 이제 인가 부분 가까운 데 나오면 아무래도 이제 이 벌들이 인가에 키우고 있는 작물들에서 가져가잖아요.
그렇죠. 예. 아, 꿀을.
그렇죠.
근데 이거는 지금 산속에 있기 때문에 아까 저기 보니까 산수국 이런 꽃에서 나오는 꿀이겠네요.
전혀 오염이 되지 않는 데서 나오니까.
우와.
와, 대단한.
예.
아,
이건 이제 또 꽃가루거든요, 이게.
아, 화분.
화분?
예, 화분.
꿀 진짜 맛있어요.
이게 엄청 좀 독할 거예요. 근데 향도 좋고, 예.
완전 맛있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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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우리가 산을 하니까 이런 거 하지. 언제 이거 하겠어요?
음.
예. 맛이 어때요?
믿을 수 있는 데서만, 진짜 맛있.
예, 어떤 맛인가 한번
완전 자연.
대표님도 한
먹어볼까요?
입 드셔야죠.
어떨 때 느낌으로 맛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이 꿀을 먹고 나서 입속에 남는 건 어떻게 해요?
뱉어버려도 되고 먹어도 되고.
먹어도 돼요?
예. 이게 밀랍이기 때문에 뭐 상관없는데 이제 조금 저기 하면 그냥 껌 뱉듯이 뱉어버리세요.
근데 이 꿀이 지금 보면 좋다는 꿀이 뭐냐면
네.
보통 우리가 채취하면 이런 빈집 있죠?
네.
빈집이 많이 있어요, 이게.
예.
이게 딱 찼잖아요, 이렇게.
예.
어차피 저기 하니까 이렇게요.
빈집에는 좀 벌레 같은 거 막 들었던데.
벌레는 아닌데 이 꿀이 딱 밀봉이 돼 있잖아요, 이렇게.
예.
이게 이 무게가 틀린 거예요.
대박이다.
이거 이렇게 이걸 갖다 꽃가루 별이라고 그래, 별.
아, 별.
별. 예, 별. 별이 잘 박혀져 있고
어떻게 이렇게 집을 짓까요?
네.
보면 막 줄줄줄 흐르죠, 이게.
네.
조금.
대단하다, 이거.
그러니까 그렇죠.
꽉 찼네요.
옛날에 우리가 그 시골에서 이 정도 하나면 그때도 가격이 쌀 한 가마니 가격이에요.
예. 아,
600g이면 쌀 한 가마니 가격이에요.
산에서 이렇게 채취한 꿀이면, 예.
예, 채취한 것은 그때도.
아,
지금은 이제 아예 거의 구하기 힘들죠, 이건.
이거 약재로도 쓰고 막 그러니까.
거의 없죠. 약재죠, 약재.
예, 이걸 어떻게 구하겠어요? 이거 수사 나온다 해도 믿지도 못하고, 우리가 하지 않으면 믿지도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예.
우리가 진짜 산속에 와서 이걸 보니까, 아, 그렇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지.
그렇죠.
예. 음,
막 줄줄줄 흐르잖아요, 이렇게.
예.
일반 우리 그 시중에 사 먹는 저기하고는 완전히 차원 자체가 틀린 거예요.
꿀하고는 완전. 음, 음, 아깝다.
진짜 맛있다. 어?
음,
이걸 드시면 이제 올 여름을 잘 넘길 수가 있습니다. 또 이거 잘 만들어 가지고 또 내년에 우리 또 이걸 배우려고 한 사람들한테 가르쳐 줘 가지고 또 그분들이 또 이렇게 꿀을 채취하고 또 계속 전파를 해가지고 우리 임업인들이
예. 음, 그렇죠. 흘러요, 흘러. 여기다가. 음,
이걸 이제
벌한테 감사하고 자연한테 감사해야겠는데요.
그렇죠.
음,
우리도 벌한테 주고 벌도 우리한테 주고 서로 공존하면서, 그래서 이제 숲을 잘 가꿔야 되는 거라.
예,
숲을 다 파헤치고 안 개발을 하게면 이게 다 없어지는 거잖아요.
맞아요. 예, 음,
이것이 나온다는 것은 그만큼 숲이 잘 보존이 되는 데서 나오는 거지.
음, 자연의 선물.
네. 도리, 담비 이런 애들이 이 꿀통을 넘겨요.
아,
우리는 또 이걸 보호해주고 얘들은 또 우리한테 꿀을 주고,
음.
상부상조. 자연과 같이 사는 게 이런 거겠죠.